안녕하세요. 옷이 꼴이 말이 아니어서 담요로 덮었고요. 오늘 할 것은 인스타그램 칠십이 문답을 해보려 합니다. 네, 그럼 할게요. 인스타 아이디 때, 인스타 아이디는 이제 제 이름이 영어 이름 최혜영이 있잖아요. 그 최혜영이 그 뒤에 오는 씨에이치와이가 최혜영 영어 이름으로 한 거고, 와이엘은 이제 자꾸 와이아이로 헷갈려하는 분들이 많은데 와이엘이에요. Yellow like라고 해가지고 그걸 줄인 건데, Yellow like 하면은 like 그 할 때 그 뒤에 소문자라서 소문자로 했는데 I로 헷갈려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Yellow like 최혜영에서 와이엘씨에이치와이가 됐습니다. 생일은 이제 이번 생일 삼월 십사일이요. 삼 번 키 몸무게. 몸무게는 못 밝히겠고 키는 백육십삼으로 기억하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잰 게. 폰 배경화면 보여줄 수는 없는데 그 그냥 고양이 사진 되어 있어요. 고양이를 좋아해가지고. 폰 기종은 갤럭시 에이 삼십이. 최근 관심사 딱히 없, 없어서 패스할게요. 칠 번 좋아하는 가수 강다니엘이요. 좋아하는 배우 그 송강? 음, 네, 송강이 좋더라고요. 구 번 인생 노래. 음, 강다니엘 노래 중에 있었는데 뭐였더라?
강다니엘 노래 중에 되게 어두웠던 노래가 있는데 그 노래가 좋았는데 나중에 제목을 알면은 나중에 찍을 때 엉, 또 언급할게요. 인생 영화, 영화를 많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인생 영화가 딱히 없어서 그냥 패스하고, 인생 드라마, 이때까지 본 드라마 기억 안 나고 그냥 최근에, 최근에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그게 그냥 요즘에 많이 보기 때문에 인생 드라마로 택하도록 하겠습니다. 넷플릭스 추천, 넷플릭스 아이디도 없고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패스하고, 요 좋아하는 음식, 음, 떡볶이 좋아해. 싫어하는 음식, 그냥 채소 들어간 거 다 싫어해요. 뭐 콩나물, 시금치 뭐 이런 거 빼고, 뭐 도라지나 뭐 고사리 같은 이런 씁쓸한 나물 뭐 이런 거, 뭐 버섯이나 뭐 그런 거 싫어합니다. 이상형, 딱히 생각해 본 적 없는데 요 십오 번 패스할게요. 십육 번 버킷리스트, 음, 이쁜 옷 다 입어보기, 그거밖에 없어요. 화장도, 화장도 어디 가서 배우고 싶다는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것도 버킷리스트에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번 낮 vs 밤 vs 새벽. 저는 밤. 무섭긴 한데 그 어두컴컴할 때가 그냥 좋더라고요. 좋아하는 계절, 봄에 태어났기 때문에 봄이 좋아요. 벚꽃도 피고 하니까. 좋아하는 과일, 복숭아. 이십 번 좋아하는 라면. 이때까지 먹었던 것 중에서 좋아하는 라면이 딱 꽂힌 라면이 음, 안성탕면 해물맛.
부계정. 부계정이 이제 세 개예요. 제 틴톡 영상 홍보하는 그 계정이랑 저희 집 강아지 민초 계정이랑 또 제 계정 그거 한 개 더 만들었는데 그거랑 세 개입니다. 알려드린다고요. 일어나서 가장 먼저 하는 거. 그냥 일어나서 가장 먼저 하는 거 핸드폰 하기. 뭐 인스타 보고 틴톡 뭐 찍을 거 없나 있나 뭐 보고 뭐 그러는 거죠. 가장 자기 전에 뭔, 아 잠깐만. 이십삼 번 자기 전에 마지막으로 하는 것. 이것도 이제 유튜브에 그 일본 애니 그 리뷰하는 거 그거 보다가 자요. 뒤에 아빠 있어요. 성격. 소심하고 조용한 성격. 이십오 번 장래희망. 바리스타. 이십육 번 친해지는 법. 음, 모르겠어요. 저는 친해지려면은 먼저 다가와줘야 된다. 근데 먼저 다가와주는데 말 별로 없고 이래도 은근 마음속으로는 좋아하고 있는 편이기 때문에 먼저 다가와주길 기다리는 저의 입장에서는 먼저 다가와주면서 말 조금씩 하면서 친해지는 게 좋아요. 막 그런 거 있잖아요. 막 먼저 다가와가지고 막 크, 말을 크게 하고 막 하는 것보다는 조금씩 친해지는 게 좋은 것 같아. 엠비티아이, 아이에스에프피. 그 엠비티아이 질문지가 또 바뀌어서 해봤는데 그대로더라고요. 이십팔 번 버릇. 음, 손톱 물어뜯기가 있었는데 이게 손톱을 계속 깎고 다니면서 고쳐졌긴 했는데 아직도 손톱 물어뜯는 버릇이 있더라고요. 취미. 취미 그냥 틴톡 찍고 뭐 유튜브 찍고 뭐 이런 거밖에 없네요. 좋아하는 과목, 영어. 좋아하는 게임, 궁 쓰리디라는 게임이 있는데 요새 그게 좋아요. 죽기 전에 이것만은 꼭 해야 한다. 음, 인기 받고 사람들한테 알아보이는 거? 뭐 그런 거밖에 없는데. 초등학교 졸사는 못 보여줘요. 옷이 영 별로거든요. 그래서 패스하겠습니다. 좋아하는 옷 브랜드. 비싼 걸 못 사입기 때문에 늘 에이블이라는 거기 온라인 쇼핑몰에서 사요. 추억 담긴 물건 소개. 필요 없으면은 뭐 그냥 갖다 버리기 때문에 추억이 담긴 물건이 없어서 패스. 카톡 푸베스. 그러니까 카톡 프사 배경화면 사진을 말하는 건가? 제 사진으로 되어 있어요. 어, 옷이 보인다. 그냥 옷 보인 김에 그냥 보이자 이러고 찍어야. 삼십칠 번. 갑자기 친구가 죽는다면 슬프겠죠. 갑자기 친했는데 죽는다 그러면.
삼십팔 번 좋아하는 음료수 스프라이트, 사이다, 탄산을 좋아해가지고. 삼십구 번 새벽 감성 탈 때 하는 짓. 새벽 감성할 때가 없기 때문에 패스. 사십 번 흑역사가 없네. 사진을 맨날 지워가지고. 사십일 번 나만의 시험 공부 팁. 공부를 잘 안 하는 편이라서 팁이 없어요. 맨날 시험 망하는데요. 좋아하는 티비 프로그램. 음, 딱히 정한, 딱히 뭐, 어, 보면 보는 거고 안 보면 안 보는 거 때문에 없네요. 티비 프로그램. 사십삼 번 강아지 브이에스 고양이. 고양이. 강아지는, 왜냐면 강아지도 귀여운데 강아지는 나중에 개, 개로 성장하잖아요. 그럼 막 사나운 개들은 짖잖아요. 근데 제가 초등학생 때 개한테 물린 기억이 있어가지고 막 짖으면서 달려들면 이게 손이 안 멈출 정도로 덜덜 떨린 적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십사 번 좋아하는 색, 노란색. 갑자기 아빠가 와가지고 잠깐 껐다가 다시 킵니다. 이어서 할게요. 무서워하는 거. 티를 안 내서 그렇지 천둥이나 귀신 같은 거, 뭐 호러물 이런 건 무서워합니다. 혼자 놀기 브이에스 같이 놀기. 같이 놀 친구가 반에서 한 명밖에 없기 때문에 혼자 놀기 택하겠습니다. 혼자밖에 없으니까. 사십칠 번 단거 호 브이에스 불호. 단거 호. 매운 거 호 브이에스 불호. 불호. 민초단 브이에스 반미초단. 민초단. 민초 좋아해요. 민트 초코. 맛있어. 가장 좋아하는 배랑은 음, 치즈를 좋아하기 때문에 음, 마지막으로 그냥 제일 처음에 먹어봤던 맛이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였는데 그게 맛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하겠습니다. 전화 브이에스 문자. 전화도 안 받고 문자도 잘 안 받긴 하는데 차라리 할 거면은 문자, 전화는 좀 싫어하는 편이에요. 엄마, 엄마 아니면 전화를 안 받아요. 쓰는 립 제품. 지금 쓰고 있는 게 클리오, 클리오 립 제품인데 저게 조금 촉촉하다고 해서 그 올리브영에서 추천받아가지고 지금 그거 쓰고 있는데 아마 그럴 거예요, 립 제품. 내가 산 예쁜 쓰레기. 뭐 쓰레기가 될 만한 물건을 안 사기 때문에 없습니다. 패스. 추천하는 물건이 있다면 딱히 없는데 패스할게요. 돈이 생기면 주로 쓰는 곳, 옷 사요. 옷이 없어요. 이게 맨날 여름엔 돈이 없고 겨울에 돈 있을 때 사다 보니까 반팔 반바지가 별로 없고 긴팔 긴 바지만 있는 편이어가지고 옷을 사긴 하는데 그래서 그런지 긴팔 긴 바지밖에 없어서 반팔 찾기가 힘드네요. 인스타 하는 이유, 그냥 처음에는 사진 올리는 게 좋아서 시작했는데 이게 점점 할수록 재미있어져가지고 인스타를 하게 됐습니다. 인스타 외 다른 에스엔에스, 카톡, 틴톡, 그 다음에 유튜브. 삼성 브이에스 애플. 애플을 써본 적이 없어서 삼성 택해가겠습니다. 삼성.
연하 vs 동갑 vs 영상. 음, 동갑. 이게 왜냐면은 연하는 너무, 물론 어른스러운 연하도 있긴 하지만은 연하는 너무 좀 뭐라고 해야 되지, 별로라서 그렇고, 그냥 어린애 장난 맞춰주는 느낌이어서 별로고, 연상이랑 하면은 너무 대화가 안 통할 것 같기 때문에 차라리 말이 통하는 동갑이 낫지 않나 해서 그냥 동갑하겠습니다. 오늘의 티엠아이. 맨날 그 영어 외우는, 영어 단어 외우느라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는 좀 힘들다. 심심할 때 하는 것. 맨날 집에만 있으니까는 그냥 하는 게 핸드폰밖에 없네요. 어, 공, 저 학교에서 하는 공부할, 공부하는 거 가로, 하러 갈 때는 그런 거 빼고는 늘 핸드폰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스트레스 해소법. 마음에 담아두고 있다가 막 집에서 몰래 표출하는 그런 느낌. 물냉 비, vs 비냉. 물냉 등 비냉. 이거는, 음, 물냉. 물이 있어서 시원하잖아요. 육십사 번 실제 낯가림이 심하다 vs 안 심하다. 심하다. 가장 많이 사용하는 앱. 틴톡. 육십육 번 인생 좌우명. 딱히 없어요. 패스할게요. 육십칠 번 코로나 종식되면 하고 싶은 것. 음, 완전히 종식 안 되긴 했는데, 만약에 이게 코로나가 완전히 끝나게 되면은 그냥 밖에 그냥 한 번씩 나가고 싶고 놀러 가고 싶죠. 어차피 집순이 잘 안 나가긴 하는데 그냥 약속 생기면 나가는 편이라서.
최근 가장 많이 웃었던 적. 음, 유튜브에서 웃긴 걸 봤을 때 웃었던 것 같아. 육십구 번 가지고 싶은 초능력. 지금 가지고 싶은 초능력은 순간이동. 왜냐하면은, 요, 그, 왜냐하면 학교가 수산 쪽에 있는데 수산에 안 살고 버스 타야 되는데 맨날 여섯 시 반에 일어나고 하면은 아침에 못 씻으니까 다섯 시에 일어나서 씻으려면 다섯 시에 일어나서 씻어야 되고, 안 그러면 못 씻고 나가고 자기 전에 씻어야 되는데, 순간이동 능력 있으면은 일곱 시에 좀 씻고 이제 밥은 안 먹으니까는 여유롭게 순간이동해서 가고 싶어. 머릿속에 맴도는 노래. 그 요즘에 강다니엘 신곡인 Upside Down, 그게 맴돌아요. 칠십일 번 즐겨보는 유튜버. 누구더라? 아, 그 푸들 커플이라는 너무 재밌어서 보고 있어요. 칠십이 번 이번 크리스마스 솔로 vs 커플. 솔로. 같이 보낼 사람이 없어요. 저는 맨날 집에 있거든요. 네, 이래서 칠십이 문답을 끝냈습니다. 궁금증이 좀 풀렸으려나. 그러면 이렇게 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